법인회생 상담 전의 체크포인트. 안녕하세요. 기업을 살리는 회생의 골든타임 조동현입니다. 1994년 10월 21일 아침 7시 38분경 서울의 한강에 위치한 다리 한가운데가 무너져 내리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바로 성수대교 붕괴 사고입니다. 그 사고로 등굣길에 있던 학생들을 비롯한 승객들이 졸지에 참변을 당했습니다. 사고 원인은 트러스의 연결 이음새의 용접 불량과 유지관리 소홀이 주 원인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작은 균열, 관리 소홀이 그 원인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유지관리, 자금관리, 자가진단의 중요성은 기업에도 꼭 필요한 덕목이라고 할 것인데요. 법인회생 상담 전에 체크포인트, 어떤 것들이 있을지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위기의 항상성에 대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제가 회사의 자금 조달, 워크아웃, 회생 절차 내에서의 M&A, 자산 매각 등을 취급하면서 느끼는 것 하나는 위기는 항상 존재한다 라는 것입니다. 기업을 운영하는 경영자에게 창의성, 도전정신만큼이나 위기의 항상성에 대한 인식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둘째, 적기의 법인회생 신청을 위한 자가진단 방법입니다. 법인회생 신청의 자가진단 방법 기억나시나요? 크게 영업적 요인과 비영업적 요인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법인회생 신청의 적기를 잡기 위한 자가진단의 필요성, 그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하겠습니다. 회사의 자료들을 수치로 확인하고 정리하는 그와 같은 매뉴얼이나 시스템은 회사의 데이터 정리에도 도움이 되지만 동시에 회사의 자가진단을 위한 좋은 예방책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매출액의 변동 추이, 원재료 가격 변동, 매입 비용의 변동, 자금 상환 기일, 월간 주간 현금 흐름표 등은 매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셋째, 회생 전문 변호사와의 만남이 중요하겠습니다. 인터넷이나 다양한 매체, 광고를 참고하셔도 좋고 공신력 있는 기관인 대한변호사협회 전문 분야 등록 제도를 활용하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전문 분야 등록 제도는 대한민국의 변호사가 대한변호사협회에 전문 분야 등록 신청을 하면 협회가 심사위원회를 통해서 전문 분야 등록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회생 파산 사건의 경우에는 도산 전문 분야 등록을 한 변호사를 검색하시면 사건 위임에 실패하지 않는 아이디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넷째, 변호사와의 대면 상담을 하시길 바랍니다. 의뢰인과 소송 대리인 변호사 간의 첫 상견례인 셈인데요. 서로 간의 신뢰를 쌓는 매우 귀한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회생 사건에 관해서 상담과 사건 위임에 도움이 되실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법인회생 사건의 처리 경험이 풍부하신지, 의뢰인 회사의 영업이나 산업 분야에 대한 이해의 정도는 어떠하신지, 둘째, 회생 절차 전반에 관한 전문적인 이해나 설명을 풍부한 식견으로 제공해 주시는지, 그냥 맡기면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라는 식의 구시대적인 수임 제안서 판단 대상에서 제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회생 사건을 맡겼을 때 처리할 사무의 범위는 어떠한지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회생 절차 개시 신청서 작성만 대리할 것인지, 대표자 신문 사항에 대해서 자문을 해 주실지, 그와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신뢰관계를 얻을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표준 사건 위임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체결하는 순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법인회생 신청 사건은 절차상의 여러 단계가 있고 그 업무의 범위가 매우 많습니다. 여기에 회계적인 자문 역시 반드시 필요합니다. 별도로 회계자문사를 선임해야 할지, 사건을 처리해 주실 변호사님이 그 업무도 함께 처리해 주실지 의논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법인회생 사건 상담할 때 고려하실 사항들에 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회생사건 전문 변호사 상담을 통해서 회사가 가진 문제점들 함께 진단도 하시고 솔루션도 찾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방송 유익하셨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와 같은 새내기 유튜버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알차고 좋은 내용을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업을 살리는 회생의 골든타임 조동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